국내 농산물의 80%가 유통되는 도매시장. 5단계에서 8단계의 유통과정을 거쳐야 농산물이 우리 식탁에 오를 수 있다. 유통단계가 더해져 가격이 오르면 피해는 농민들과 소비자의 몫으로 돌아온다.
뭘 담으려고 하면 벌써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지 않겠는가 그런 걱정 때문에 담는 게 조금 겁이 나죠.
생산자와 소비자를 위한 최선의 유통구조는 무엇일까? 생산자와 소비자 중심의 유통 경로를 만들어내고 있는 현장으로 가보자. 산간 내륙 지역인 거창군. 농민들은 이제 무거운 짐을 지고 장에 나가지 않아도 농산물을 판매할 수 있게 되었다.
아버님 뭐 가지고 오셨어요?
거창군은 농산물 순회 수집 차량이 직접 마을을 찾아가는 방법으로 유통구조를 개선해가고 있다. 농산물을 직접 수매해 판매하는 시스템도 구축했다. 4-5단계의 유통구조를 2단계로 축소한 셈이다.
다 돈에 그죠? 1등!
품질관리사가 등급 판정을 통해 농산물에 적정한 가격을 매겨 수매해 가면 일주일 안에 대금이 지급되는 시스템이다.
이런 거 비싸게 사주고 한 게 좋지 뭐. 또 막 우리가 조합에 싣고 가려고 하면 오다가 싣고 가야 되고 추운데 그러니까 더 좋지. 우리를 위해서 이래 보라고 와서 해주지 뭐. 그런 게 좋지요.
농민들도 지자체도 만족하는 농산물 수집 가격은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
잡곡을 도매로 크게 이렇게 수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가격을 조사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평균치를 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협에서 이윤 부분을 창출을 하는 부분들을 저희들은 이제 그거를 농민들한테 더 올려서 좀 높은 가격으로 이렇게 드릴 수 있게끔 가격을 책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 유통 과정을 우리가 생략을 하니까 소비자들한테 좀 더 저렴하게 공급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순회 수집 차량이 오는 날은 마을에서 작은 잔치가 벌어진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농민들은 두부 한 조각, 막걸리 한 사발로 멀리까지 찾아온 군청 직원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한다.
우리 거창군 농산물 유통정책은 투트랙 전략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약 20%에 해당되는 전업농은 시장 경쟁적으로 해가지고 좋은 농산물을 판매하는 거고요. 나머지 80%에 해당되는 그래서 고령농이나 귀농인 등 배려농업인에 대해서는 거창푸드 종합센터에서 그들의 농산물을 판매를 대행해주는 그런 배려농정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농산물은 거창푸드 종합센터로 옮겨진다. 푸드 종합센터에서는 선별 작업과 상품성을 높이는 포장 작업이 이루어진다.
자체적으로 소분을 하고 선별 포장을 해서 대도시에 판매를 시키고 있고요. 또 그 중에서 저희들이 지역의 좋은 농산물들을 선별해 가지고 외갓집 밥상 꾸러미를 한 달에 두 번씩 도시민들한테, 주부들한테 판매 대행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10여 가지가 넘는 제철 농산물을 선별해 구성되는 외갓집 밥상 꾸러미는 거창의 생산자와 도시의 소비자를 이어주고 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2배 이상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요. 농가분들이 직접 주문을 확인하시고 또 산지 직송으로 제철 사과라든지 농산물들을 배송을 하시다 보니까 농가분들도 이제 자기 쇼핑몰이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이벤트도 자주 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만족도도 높고요. 재구매가 가장 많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죠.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소비자하고 농민들하고 좀 잘 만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직거래 할 수 있는 장을 많이 열어주고 그걸 지원해주고 그런 게 하나의 역할이고, 지역의 농산물들 제대로 상품화시켜서 대도시 소비시장이라든가 수출시장 이런 데 브랜드도 제대로 갖추고 좀 상품화 제대로 된 거, 제대로 된 고품질 농산물을 자기 지역에서 생산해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또 그 밑에서 지원해주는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로컬푸드 운동도 새로운 유통 방법으로 각광받고 있다.
이거 언제 수확하신 거예요?
홍성군은 우수농산물을 지역 내에서 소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 학교 급식 지원센터를 설립해 신선한 농산물들을 지역 내 학교로 보내고 있다.
장사들한테 주기도 했는데 주고 나면은 눈앞에서도 벌써 그 단계가 차이가 너무 나니까 속이 많이 아팠었어요. 높은 가격 받는 것보다 더 편하고 어떨 때는 오히려 농사짓는 보람도 있어요, 사실은.
이른 새벽부터 분주한 손길이 이어진다. 점심때 학생들이 먹을 식자재들이다. 식자재가 공급되는 학교는 유치원을 포함해 70여 곳으로 12,000명의 학생에게 건강한 밥상이 제공되고 있다.
지원센터가 설립되기 전엔 학교들은 입찰 방식으로 식자재 업체를 선정했다. 하지만 각 지역에서 올라오는 농산물이다 보니 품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
센터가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그런 고민은 좀 해결이 됐어요. 그러니까 계절별로 조금 약간 변동은 있지만 지역 거를 우선 공급을 해주시다 보니까 저희들은 일단 마음은 편하죠.
우수한 식재료를 공급한 덕에 급식의 질은 향상되었고 농민들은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했다. 무엇보다 아이들은 건강하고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게 됐다.
맛있어요. 닭고기 먹국이 제일 맛있었어요.
유통구조 개선을 위해서는 먼저 품질 좋은 축산물 생산이 선행되어야 한다. 닭을 방사해 기르는 김성권 씨는 특별한 방법으로 유정란을 생산하고 있다. 건강하고 신선한 농산물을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
지금 유용 미생물입니다.
이게 무슨 작용을 하는 거죠?
이거는 닭한테 먹였을 때 정장작용이라든지 소화율 개선이라든지 이런 거를 효과를 발휘를 할 수 있는데, 이거를 그 닭장에다가 이렇게 뿌리게 되면 닭에서 그 닭장에 나는 고유의 그 냄새도 그렇고 똥냄새 이런 것들이 싹 사라집니다.
유용 미생물을 활용해서 면역력을 높여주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해 친환경 달걀로 인증받았다. 방사 유정란은 흰자위가 퍼지지 않고 노른자는 탄력이 좋아 쉽게 터지지 않는다.
계란은 중간에 유통상인이라는 게 있는데 그 유통상인에게 계란을 맡기게 되면 계란 단가라든지 그리고 그네들이 정하는 그런 계란 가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값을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인터넷 직거래다. 그러나 문제는 배송이었다. 깨지기 쉬운 달걀의 특성상 배송에 어려움이 많았다.
이거를 택배 박스에 넣게 되면 이렇게 계란이 흔들려요. 작년 연말쯤 돼서 새로운 택배 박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안전한 택배 박스를 개발하고 생산된 달걀을 24시간 내에 유통하기 위해 일일 배송 시스템을 도입했다. 우유처럼 매일 아침 신선한 달걀을 배달받을 수 있게 되었다. 적극적인 아이디어 개발로 새로운 유통구조를 찾아낸 것이다.
부분적으로 소비자들하고 생산자들하고 직접 거래하면은 농산물도 신선하고 대면 거래되니까 믿을 수도 있고, 그리고 유통 마진도 줄어들고.
직거래와 더불어 생각한 것은 달걀 소비량을 늘리는 것이었다.
오늘 이제 그 빵 체험은 안에 보면 지금 그 앙금, 흰앙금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반죽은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만져보고 비벼보고 하실 거고,
열심히 빵을 만들어보는 아이들. 새로운 경험에 호기심 가득한 모습들이다.
빵들을 구워내게 되면 많은 계란들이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이 지역에 있는 계란들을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수매를 해주면 우리 농가들이 좀 더 안정적인 그런 수익 구조를 가져가지 않겠나.
건강한 식재료 생산에서 제빵까지 우리 농업의 6차 산업화가 새로운 유통경로의 대안으로 주목되고 있다.
바삭하면서요, 달달한데요.
쿠키 같으면서도 좀 맛있어요.
친환경 농업의 1번지라고 불리는 양평. 친환경 농법은 유통과정을 줄이는 중요한 키를 쥐고 있다. 이곳에선 로컬푸드 직매장을 운영하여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시켜주고 있다. 농민들은 가까운 곳에 판매처가 확보돼 있어 언제든지 납품이 가능하다.
양평 로컬푸드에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납품하고 있는데요. 농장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일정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만석 씨도 로컬푸드 직매장에 신선한 농산물을 제공하고 있다. 상품이 모두 판매되면 농장에서 바로 수확해 공급한다.
오늘 깻잎하고요, 대추 도마도하고 애호박 세 가지 갖고 왔어요. 하나도 없어요. 어제 다 팔려서.
생산자와 소비자의 거리를 줄인 직매장에서 소비자는 유기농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다.
여기서 농산물을 갖고 가게 되면은 운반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에서 하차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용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경매 수수료라는 것도 발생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곳에서 판매함으로 인해 가지고 훨씬 적게 들지도 않을 뿐더러 그만큼 이제 소비자들이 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됐죠.
로컬푸드 직매장은 친환경 농산물의 안정적인 판매처를 확보한 모범적인 사례가 되고 있다. 지역 내 식당들도 신선한 식재료를 적극 활용해서 소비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한다.
아침에 제가 매일매일 나가서 야채, 채소, 뭐 시금치, 거기서 제공되는 버섯이나 시금치, 콩나물 이런 걸 사다 매일 삶아서 매일 이렇게 무쳐드리니까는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농장과 식탁의 거리를 줄인 로컬푸드로 생산자와 소비자의 거리도 가까워지고 있다.
직접 생산된 농산물로 이렇게 또 직접 요리를 해서 먹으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직접 주문하고 온라인상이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직접 주문하고 산지에 있는 농민들 또 생산자 조직에서 꾸러미도 하고 아니면 직접 농산물을 택배를 통해서 보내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 유통 마진이 소비자하고 생산자한테 가는 거죠.
우리 농업계의 고질병인 유통구조. 농가와 소비자들의 작은 노력들이 모여 맛있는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다. 고령화와 시장 개방 등 어려움 속에서도 합리적인 유통경로 찾기는 계속되고 있다.